자, 이제 그 다음은요, 육, 제자들과의 인연입니다. 제자들과의 인연인데, 이제 제자들과의 인연이 쭉 소개가 돼요. 이제 문답들이 소개가 되는데, 제자 열네 명, 제자 열네 명의 이제 그 소개가 쭉 있습니다. 자, 이제 그렇게 한번 들어가 보죠. 첫 번째는 무진장 비구니, 무진장 비구니와의 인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육조대사는 황매에서 법을 얻고 고향인 소주의 조후촌으로 돌아왔으나 사람들 가운데 알아보는 이가 없었다. 유학을 공부한 유지락이라는 선비가 있었는데 대사와 서로 예를 갖추어 깊이 사귀었다. 유지락의 고모는 법명이 무진장이라는 비구였는데 늘 대열반경을 염송하였다. 대사가 그 소리를 잠시 듣고는 곧 묘한 뜻을 알아차리고는 이윽고 설명해 주었다. 비구니가 이에 책을 들고 와서 글자를 물으니 대사께서 말씀하셨다. 글자는 알지 못합니다. 뜻이라면 물어보십시오. 비구니가 말했다. 글자도 알지 못하면서 어떻게 뜻을 알 수 있습니까? 대사께서 말씀하셨다. 모든 부처님의 묘한 이치는 문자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비구니가 놀랍고 기이하게 여기고는 마을 안에 나이 많고 덕이 있는 이들에게 두루 알렸다. <laughs> 어, 그러니까 자기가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그 선비가 있었는데 그 선비의 누나가 있었던 거죠. 그 누나가 보는 그 경을 이렇게 문득 듣고 그냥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 사람은 신기해. 글자를 못 읽어. 근데 글자도 못 읽는데 어떻게 당신은. <laughs> 그런데 그 육조대사가 얘기하죠. 어, 부처님의 묘한 이치는 문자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진짜 이거 중요한 게 뭐냐면 마치 학교를 좋은 학교 나와야지 깨달은 사람인 것 같고 지식이 많이 있어야 될 것 같고 때로는 외모도 괜찮고 돈도 많고 성격도 좋아야 될 것 같고 뭐 그런 생각 하잖아요. 근데 깨달음은 그거하고 관계가 없어요. 물론 깨달은 사람이 그런 걸 갖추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훌-, 훨씬 훌륭하게 그걸 써먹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걸 갖췄다고 그게 깨달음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그거에 대한 혼선이 많아요. 육조대사가 처음에 그, 이, 저 오조 홍인선사를 만나고, 홍인대사를 만나러 갔을 때 그 분위기를 생각해 보세요. 그 보잘것없는 사람을. 그런데 우리가 그 사람을 어떻게 해서 인-, 인가하게 됩니까? 아무 맥락도 없고 정말로 진짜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사람이었는데도 깨달음 하나만 딱 보고 인가하거든요. 저 사람이 깨달았는가 못 깨달았는가 그거 하나만 보거든요.
음, 지금은 참 이게 형식이 중요한 시대가 돼버렸어요. 몇 년 공부해야 되고, 어, 어, 저기 뭐야, 학교는 어떻게 나와야 되고, 점수는 얼마나 맞아야 되고, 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이런 게 중요한 시대, 시, 시기가 돼버렸어요. 물론 육조대사가 나머지도 훌륭했을 거예요. 자기 일도 성실히 했을 거고, 인품도 훌륭했을 겁니다. 그게 갖춰지지 않았는데 깨달았다고 법을 건네고 그러지는 않았을 거예요. 깨달은 자라면 마땅히 자기의 욕망에 끌려가면서 욕망대로 행동하고 사람들 업신여기고 이런 건 없어요. 근데 오히려 깨달았다는 사람들이 그렇게 막 좀 함부로 사람을 대하고 이러는 거 보는 경우가 많잖아요. 정말 스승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오래 도를 닦았다고 하고 선에 대해서 잘한다, 기도를 잘했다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그 인격을 보세요. 그러니까 깨달음은, 깨달음은 우리가 깨달음을 보는 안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깨달음을 보는 안목이. 그리고 깨달음 앞에는 모두가 존중해야 돼요. 그게 도가의 가풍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보여지는 연차나 뭐 이런 것이, 어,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 사람들을 몰고 와요. 예. 그래도 그 안에서 그래도 괜찮다는 사람들, 하, 법을 들을 만한 사람들 몰고 옵니다. 이분은 도를 아는 사람이니 마땅히 공양하기를 청합니다. 진나라 무후의 증손자인 조숙약이라는 사람과 그 동네에 거주하는 백성들이 다투어 찾아와 우러르고 절을 올렸다. 자, 그때 보림의 옛 절이 있었는데 수나라 말기에 전쟁으로 폐허가 되었다. 드디어 옛터에 다시 절을 짓고는 대사를 모셔 머물게 하니 금세 절이 되었다. 대사가 구 개월 며칠을 머물렀는데 다시 악당들에게 쫓기게 되었다. 대사는 이에 앞산에 몸을 숨겼는데 악당들이 그 산에 불을 놓아 초목을 태웠다. 대사는 몸을 숨기고 동굴 속으로 들어가 화를 면했다. 그때 대사가 가부좌를 하고 앉았던 돌에 대사의 무릎 흔적과 옷의 무늬가 남았는데 그 때문에 그 돌을 피난석이라고 일컬었다. 대사는 회를 만나면 머물고 회를 만나면 숨으라는 오조의 부탁을 기억하고서 이윽고 두 고을로 가서 숨었다. 네, 이렇게 이제, 어, 첫 번째, 어, 무슨 비구였죠? 비구니였죠? 무진장 비구니. 무진장 비구니와는 이제 이런 인연이 있었네요.
네. 깨달은 사람이 들어가면 금세 절이 차요. 사람이 모입니다. 깨달음이 없는 절이야 사, 사람이 텅텅 비는 거고, 깨달음이 있으면 절이 차게 됐습니다. 예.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그, 그 깨달음을 시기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 이 공격하러 결국은 이제 거기까지 찾아와가지고 결국 거기에도 있지 못하고 또 도망을 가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됩니다. 법해비구와의 인연에 대해서 좀 보죠. 법해비구. 한 스님이 있었는데 이름이 법해이고 소주의 곡강 사람이었다. 처음 육조대사를 찾아뵈었을 때 물었다. 이 마음이 곧 부처라 하니 가리켜 깨우쳐 주시기 원합니다. 이 마음이 <laughs> 부처라 하니 가리켜서 깨우쳐 주십시오. 대사께서 말씀하셨다. 앞순간에 생기지 않으면 마음이요. 그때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즉심, 즉심. 그러니까 즉심이 마음이다. 그 앞순간에 생기, 즉, 잡념 없다. 그러니까 뭐냐면 내가 지금 무언가 발생하기 이전에 그 마음이 그게 마음이다. 앞순간에 생기지 않는 게 그게 마음이다. 뒷순간에 사라지지 않으면 부처다. 그 마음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유지되면 그게 부처다. 그러니까 즉심이 시불이다. 그 마음이 이어지면 부처다. 이 말이죠. 모든 모습을 이루면 마음이요. 모든 모습을 떠나면 부처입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자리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고 사라지잖아요. 이 마음자리에서 모든 것이 일어나고 사라지잖아요. 이게 마음이고 그 모든 모습을 떠난 그 자리는 부처다. 이 말이죠. 그죠? 내가 다 말하려 하면 무한한 세월을 말해도 끝이 없을 것입니다. 내 게송을 들으십시오. 이 마음을 일러 지혜라고 하고, 그때 이 마음은 뭐예요? 즉심. 지금 여러분 지금 그 마음, 그 즉심, 그게, 그게 지혜다. 이 부처를 일러 선정이라고. 그게, 그게 부처이고 그게 선정이다. 선정과 지혜를 평등하게 하면 의식이 깨끗하다. 그 자리를 그대로 선, 그 자리를 선정으로 알고 그 자리를 지혜라고 인식한다면 선정이 그거고 지혜가 그거여야지, 선정, 지혜, 선정 따로 지혜 따로가 아닙니다. 그게 선정이고 그게 지혜예요. 그것을 평등하게 가지면 의식이 깨끗하다. 이 법문을 깨닫는 것은 그대의 습성으로 말미암는다. 습성의 작용은 본래 무성이니, 그때의 습성은 뭐예요? 그때의 습성이라고 하는 건 생멸심을 말하는 게 아니고 너의 본래 마음, 익혀온 마음, 그 어떤 불종자, 이런 말일 것 같아요. 여기서 봤을 때 습성이라는 것은 그대의 습성으로 말미암다. 이 법문을 깨닫는 것은 그대의 습성으로 말미암다. 습성의 작용은 본래 무생이니 생겨남이 없는 거예요. 습성의 작용은 생겨난 게 없어요. 생겨난 게 없는 게 그게 자성이에요. 그게 지혜고, 그게 평등이고, 그게 선정이에요. 자, 둘을 함께 닦는 것이 옳다. 자, 보세요. 법해가 말을 듣자마자 크게 깨닫고 게송을 지어 찬탄하였다. 이 마음이 원래 부처이지만 깨닫지 못하면 스스로 어긋난다. 나는 선정과 지혜라는 원인을 알았으니 둘을 함께 닦아서 만물을 떠나리라. 예. 이 마음이 즉심시불, 이 마음이 부처라고 했지만 깨닫지 못하면 아무 의미 없는 거죠. 그게 언어로만 존재하면 의미 없어요. 즉심시불, 그 마음을 바로 보고 아, 그게 부처구나라고 확실하게 알아야 그게 의미가 있지. 그 말로만 아는 건 아무 의미 없거든요. 그건 다 어긋나는 일이에요. 언어로만 이해하고 있는 거. 그리고 그 깨달은 그 즉심의 그 마음은 선정과 지혜를 다 갖추고 있는 자리다. 그러니 선정도 이것이고 지혜도 이것이니 다른 데서 찾을 게 아니라 선정도 이렇게 닦고 지혜도 이렇게 닦는다. 그래서 내가 만물을 떠나리라. 내가 모든 것으로부터 해탈과 열반을 얻으리라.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죠.